아, 식용유도 전용 식용유가 있으시네요.
어. 예.
국제통닭.
예.
와.
있어요.
이게 깐풍 소스, 이게 양념 소스.
아, 깐풍 소스, 양념 소스.
예. 어, 기름 좀 튑니다.
네.
이거는 뭐.
깐풍치킨은 이 소스가 좀 졸아야 되거든요.
네. 아, 끈적끈적하게 되게 이렇게 조금 졸이는 거죠?
네. 네. 네, 졸이는 거죠. 그래서 이 웍에 덮어주면 됩니다. 네.
그 마늘 간장 치킨이죠?
예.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졸여야 됩니다.
네. 네네.
다 찍혔네, 여기서.
배달 앱으로도 많이 나가죠. 요새는
저희는 여기는 배달앱은 안 하고요.
아, 요 본점은 안 하고요.
예, 예.
안 그래도 바쁘시니까.
여기는 뭐 방문 손님이라든지 홀에 오는 손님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게로 직접 전화하시는 분들은 배달 갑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. 배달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,
그러니까 이제 배달을 하긴 하는데 뭐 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전화로 주문하시면은 배달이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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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습니다. 예.
네.
그런 시스템이죠. 음, 음. 좀 더 신경이 쓰이는 카메라를 들이니까.
아니요, 아니요. 편하게 그냥 해주시면.
아, 편하게 하고 있으면 저는 원래 그런 거하고 또, 이래, 저는 그런 거하고 또 그리 기죽진 않습니다.
네?
그냥 편하게 하고 있는데 괜히 하는 소리로.
네.
<laughs>
주자하면 어떤 성리학에서 시도 이렇게 보는 것을 하죠.
음료수.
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자를 생각해서 이 조각도를 신부라면은 우리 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유명한 명승이고 또 유명한 화가 중에서도 이 조각도처럼 생겼다. 어, 그런 이야기도 있죠. 그래서 대왕봉에 어떤 빼어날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맞은편에 보면 옥녀봉이라고 있어요.
여기 있습니다.
예, 그 옥녀봉하고 대왕봉하고의 그 내려오는 전설이 있는데 옥황상제의 딸이 옥녀인데 구름을 타고 인간 세상에 내려와서 보니까 경치에 취해서.
옥녀봉. 네.